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 파산면책 최신 사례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파산 선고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입니다. 파산 폐지됐고요. 면책됐습니다. 채권자인은 없었습니다. 주거 이력을 보시면 이제 이천오 년서부터 이천십육 년은 광주광역시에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육 년간은 서울 역삼동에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 현재는 다시 광주에 있습니다. 모친 소유 주택에서 무상거주, 광주는 그 다음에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백만 원으로 역삼동에 있었습니다. 채무자는 이제 파탄 시기는 이천십칠 년 일월입니다. 채무자는 이제 이리저리 떠돌다가 남자친구부터 돈을 차용했고 갚던 중 이제 헤어져서 소송이 들어와 통장이 압류되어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결국 이제 개인 채권자 채무 때문에 결국은 파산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질병도 있었고요. 사십칠 세 여자입니다. 무직이고요. 어머니는 칠십사 세입니다. 파산 채권은 일억 이천, 일억 이천칠백, 일억 이천칠백입니다. 음, 채무자 명의 재산은 우리은행 예금 팔십칠만 원 유일한 재산입니다. 그 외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면책 불허가 사유는 없고요. 음, 뭐 결국은 상속재산도 부친이 이천십칠 년 돌아가셨는데 상속재산도 없습니다. 그래서 바로 면책된 사안입니다. 감사합니다.